오늘의 명언은 소크라테스입니다. 고대 그리스의 위대한 철학자 소크라테스는 이런 문장을 남겼습니다. 성찰하지 않는 삶은 살 가치가 없다. 여러분, 이 말은 단순히 더 열심히 살아야 한다거나 더 많은 지식을 쌓아야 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에게 잠시 멈춤을 권하는 말에 가깝습니다. 지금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내가 왜 이 선택을 하고 있는지 스스로 돌아보지 않는 삶은 결국 방향을 잃기 쉽기 때문입니다. 마치 지도 없이 망망대해를 항해하는 배와 같죠. 우리는 참 바쁘게 살아갑니다. 아침에 눈을 떠서 밤에 잠들 때까지 손에서 무언가를 놓지 못하고 끊임없이 누군가와 소통하고 정보를 소비합니다. 하지만 정작 나 자신과 대화하는 시간은 얼마나 되시나요? 왜 그렇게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지, 그 끝에는 무엇이 있는지 우리는 자주 묻지 않습니다. 그저 남들이 뛰니까 나도 뛰어야 한다는 불안감에 속도를 높일 뿐입니다. 성찰은 성장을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삶의 방향을 제대로 바로잡기 위한 가장 적극적인 행위입니다. 성찰의 시간을 통해 우리는 타인이 정해준 기준이 아니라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가치가 무엇인지 발견하게 됩니다. 거창한 철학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내가 지금 느끼는 감정의 이유를 들여다보는 것, 내 선택의 근거를 확인하는 것. 그 사소한 과정이 우리 삶을 더욱 단단하고 가치 있게 만듭니다. 오늘 하루 단 1분이라도 좋으니 모든 소음을 끄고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십시오. 나는 지금 나답게 살고 있는가? 그 질문 하나가 여러분의 인생이라는 항로를 가장 아름다운 방향으로 틀어줄 것입니다. 오늘도 스스로를 사랑하고 성찰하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